마을에도 알려요. 이번에 그 우리 대방리 이장을 새로 선거.
지금 전 세계가 지구온난화로 치명적인 위협에 직면하고 있습니다. 북극은 녹아내리고 지구 종말의 시계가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. 케이비엔 뉴스 이만주입니다.
뭐여, 지구가 따뜻해진다고?
바나나로 대박을 대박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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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이요, 집중. 어, 집중. 어. 다 모이셨죠? 예. 아, 아니 제가 아까 나눠드린 거 그거 심으시면 수익률이 열 배! 열 배나 나온다니까요.
음, 열 배나 된다고? 이야, 여기 이장 후보가 능력이 대단하구먼 그려. <laughs> 이야, 역시 허풍 후보제.
아유, 대슈. 자, 한 잔씩 해요. 예? 제가 이번에 사온 건데 어. 아주 맛이 기가 막혀요.
아이고,
저기 안 씨는 이번 이장 누구 뽑을게요?
난 무조건 허풍.
에?
<laughs> 수익률도 열 배로 만들어주고, 그리고 우리 대방이 생각해주는 사람은 그 친구밖에 없지. <laughs> 어때요? 허풍 뽑아야겠지?
아, 쉬는 날 뭘 투표, 투표는. 아, 나 피곤해서 집에서 티비 잘게요.
투표날이 그냥 쉬는 날이요? 응?
아, 쉰다니까. 자꾸 귀찮게 좀 하지 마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응.
어, 반가워요.
반가워요.
제가 이장 후보 구진솔이요.
음. 아유, 반가워요.
아이고. 제가 이번에 이장에 뽑히면 그 요거 딸기, 요 딸기 품종 개량해서 농가 수익 창출할 수 있게 제가 많은 도움을 드릴게요.
음.
그래요. <laughs> 그러니까 소중한 한 표 부탁드려요.
아니, 근데 빈손이요?
<laughs> 요즘에 그런 거 하면 선거법 위반으로 큰일 나요.
음, 뭐 자료 봐요. 음.
허풍 한 표, 구진솔 한 표, 허풍 한 표, 허풍 한 표.
자, 이제 이것으로 최종 당선자는 허풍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뭐요? 내가 진짜 된 거요? 어, 재밌구먼.
그렇게 심는 거 아니요. 이렇게 좀 더 깊이, 이렇게 더 깊이.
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믿어도 되는겨?
그래도 수익 열 배라잖여. 아, 우리 이장님이 다 생각이 있겠지. 믿어. 잘 자라는 건지 모르겠네. 자라는 게 아니라 쏟고 있는 것 같은데?
응.
이게 맞는 거요?
아이, 잘 자라고 있구먼.
속았어! 아이고, 이걸 믿은 내가 잘못이지. 이게 무슨 열 배라고? 에이!
에휴, 정책 공약 안 보고 우리 잘못이지 뭐. 어이구 정말. 어휴.
아유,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투표를 할 걸 그랬어. 아유, 아유, 아유.
아유,
투표 안 한겨?
아유, 투표 안 한다고 잤다니까. 아유, 진짜.
투표를 했었어야지.
아, 선거 별거 아니구먼. 아, 내년에는 파인애플? 망고 공약으로 군수선거에 나가볼까?